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인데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돼 있나요?
네. 연수구는 코로나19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올해 2월부터 진행 중인 무료 택배 도서대출 서비스의 대상을 연수구 거주 직장인까지 확대 운영합니다. 이번 사업은 연수청학도서관 비치 자료를 무료로 집까지 배달해주는 서비스로 연수구에 주민등록을 둔 임산부, 13세 이하 어린이, 65세 이상 어르신 대상에서 도서관 단축 운영으로 이용이 어려워진 직장인까지 포함하게 됐습니다.
오, 네.
무료 택배는 월 1회 1인당 5권까지 신청해 최대 22일간 빌려볼 수 있고 직장인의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완화 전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직장인까지 확대된 무료 택배 도서 대출 서비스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방법 좀 알려주시죠.
네. 대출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직장인은 무료 택배 도서 대출 회원 가입 신청서와 함께 주민등록등본 등 관련 서류를 지참해 연수 청학도서관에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네, 코로나19로 도서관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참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소식 어떤 것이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소식 좀 알려주시죠.
네. 연수구 송도 이편한 세상에서 삼성역까지 오가는 친환경 2층 전기버스인 M6450 두 대가 지난 26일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네.
정식 운행에 앞서 지난 21일 국토교통부, 환경부, 연수구 등 관계기관과 제작사인 현대자동차, 운송업체인 주식회사 인천선진교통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통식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네.
이번 2층 전기버스 도입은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환경부, 인천시, 연수구가 보조금을 지원해 진행된 것으로 전국 최초로 M6450 노선에 두 대가 우선 투입됐으며 구는 2층 전기버스의 원활한 도입과 운행을 위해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네.
M6450 노선은 이번 2층 전기버스 두 대 추가 투입으로 기존 운행 중인 8대에 더해 총 10대가 운행하게 됩니다. 70여 명을 수용하는 2층 전기버스 도입으로 송도 국제도시에서 서울, 강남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국민들의 교통 편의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전기버스 도입으로 이 연수구가 친환경과 교통정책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어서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돼 있나요?
예. 지난해 언제 어디서든 듣는 것만으로 인문, 교양, 지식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던 오디오 채널 낭만헤르츠가 올해 시즌2를 운영합니다.
네.
4월 30일부터 8월 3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화요일에 업데이트되는 오디오 채널 낭만헤르츠 시즌2, 음악으로 만나는 인문학 이야기는 전세계 음악과 더불어 현재와 과거의 음악, 다양한 예술 매체 및 오페라, 뮤지컬 등 여러 가지 주제를 음악과 함께 다채롭게 풀어낼 예정입니다.
네.
시즌2는 음악평론가 임진모와 함께하는 BTS와 21세기 K-팝으로 시작하여 한, 중, 일, 옛 유행가, 한국의 동요의 역사, 한국 음반 제작의 역사 등 현재와 과거의 한국 음악과 인도, 남미, 아프리카 등 세계의 음악 이야기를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오, 네.
또한 패션과 미술사를 음악과 접목하여 풀어가는 색다른 이야기도 준비하였으며 서양음악, 오페라, 뮤지컬을 주제로 준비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없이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네.
낭만 헤르츠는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들을 수 있으며 네이버 검색창에 낭만 헤르츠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또한 연수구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각 회차별 예고 영상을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야, 오디오 클립으로 한국 음악을 넘어서 이 세계 음악까지 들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참 신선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저도 낭만헤르츠 꼭 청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